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여러분 거기 두 군데 동그라미 쳐보실래요? 가운데 보니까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줬다. 화목이란 단어에 여러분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직분을 주셨어요. 어떤 직분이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 내가 진짜 예수 믿는지 가짜 예수 믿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 되게 만들고 화목하게 만들고 연합하게 만들면 난 진짜 예수쟁이. 내가 가는 곳마다 다투게 하고 큰 소리 나게 하고 갈등하게 하고 분열하게 한다면 나는 지금 마귀에게 많이 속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세요. 너희가 첫사랑을 잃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용서라는 걸 옵션이라고 생각해요. 용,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까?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용서해? 많은 사람들이 용서에 대해서 하나님이 용서해라 라고 말했는데 마치 하나님이 용서하는 게 어떻겠니? 내 동의를 물은 것처럼, 내 의견을 물은 것처럼 용서할까 말까 할까 말까를 아직까지 고민해요. 여러분, 땅에서 매이니까 하늘에서 아무것도 매이지 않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니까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게 도와달라고, 그리고 저들이 하나가 되게 도와달라고. 아니, 세상에 십자가 죽음 앞에서도 하나됨을 위해 기도해요. 그러니 그 하나됨이 얼마나 소중해요? 그러니 그 하나됨이 얼마나 귀하냐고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사역은 교회학교 사역도 아니고 장년 사역도 아니고 해외 선교도 아니고 새가족부 사역도 아니고 전도 사역도 아니에요. 저한테 가장 소중한 사역은 뭐냐? 싸우지 않는 사역. 절대 부딪히지 않는 사역. 절대 큰 소리 나지 않는 사역. 절대 갈등하지 않는 사역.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소중한 사역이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사역이에요. 그리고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역자는 누구냐? 뭐 찬양을 잘하고 전도를 잘하고 뭐를 잘하고 뭐를 잘하고 다 소중하죠. 근데 제가 제일 소중하게 하는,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역자는 누구냐면 싸움을 멈추게 하는 사역자, 갈등을 멈추게 하는 사역자, 다툼을 멈추게 하는 사역자, 큰 소리를 멈추게 하는 사역자, 분열을 멈추게 하는 사역자. 우리는 사람하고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마귀랑 싸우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싸움의 대상도 믿음의 대상도 아니고 그냥 사랑의 대상, 용서해야 될 대상, 우리가 살려야 될 대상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사역은 뭐냐면 피스메이커. 싸움이 있는 곳에 싸움을 멈추게 하고, 다툼이 있는 곳에 다툼을 멈추게 하고, 분열이 있는 곳에 분열을 멈추게 하고, 갈등이 있는 곳에 갈등을 멈추게 하는 것. 그게 제 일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일 잘하는 교회, 사역 잘하는 교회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전 그냥 우리 교회가 싸움이 없는 교회, 다툼이 없는 교회, 갈등이 없는 교회, 주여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